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거짓말을 합니다. 이것을 정신분석학에서는 방어기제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방어기제가 아닌 상습적인 거짓말로 아주 직업에 적용해서 생활로 이어가는 기업인과 공기업인, 정치인, 법조인, 심지어 장사꾼, 학생들까지 너무 공공연히 드러내놓고 떳떳이 행동하는 풍조가 만연합니다. 이 썩은 고기 하품으로 음식을 만들어 팔아서 이익을 챙기는데 내가 못 그러면 바보 같아서 결국은 양심이 오염되어 속이기 경쟁을 하고 곧이곧대로 정직하게 사는 자는 바보 취급을 한다면 이 얼마나 도덕이 땅에 떨어진 세상 한가운데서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죄짓고도 풀려나오고 이웃이나 사회의 눈길에 관계없이 불륜을 하고도 남편은 물론 자식이나 사회적으로 부끄러운 줄 모르고 자랑스럽게 노골적으로 드러내놓고 살아가니까 정상적인 교육이나 도덕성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경악을 금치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북에 가서 남한을 비방하고 국가를 혼란스럽게 해도 운동권에서는 영웅시하고 국회의원까지 지내거나 지냈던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참으로 대단합니다. 그 누가 발벗고 나서는 사람이 없고 뜻있는 몇몇 사람의 소리치는 목소리만 허공을 메아리치는 기분입니다. 대통령이 여자라고 말 같지 않은 폄하나 하고 여성이 아닌 남성이 대통령을 했을 때는 얼마나 도둑질하고 나라를 이 지경을 만들었는데 여성 대통령을 국민이 뽑으니까 생난리를 죽이고 물고 늘어지고 아주 취미생활을 합니다. 역사에 남는 훌륭한 대통령이 되기를 국민의 한사함으로 기원하지만 늘 누가 되었던 대통령을 뽑고 나면 지나가고 나면 물론 부정을 저지르면 욕은 했어요. 하지만 항상 현 정부 편이었습니다. 나라가 잘 되려면 현 정부를 힘들게 하면 우리 백성만 힘들어지니까 내 나라를 사랑하지만 정작 나라의 일꾼은 공기업이든 공무원이든 국회의원이든 일을 하지 않고 부정물에 손을 안 담그니까 법적 제도가 더욱더 강화돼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